예, 안녕하세요. 올크래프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식량과 식수 만들기. 식량과 식수 만들기. 지금 남아있는 식수가 저 2리터짜리 저거 하나가 전부거든요. 근데 내일 모레까지 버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지금 바다 모래를 물과 같이 조금 퍼왔거든요. 물은 조금 내보내고, 물이 왜 이렇게 계속 나오네 이게. 그래서 이거를 열 증류를 해가지고 마실 겁니다. 근데 계란이 있어요. 계란 6개, 10개짜리 한 판 가지고 오다가 하나를 깨먹고 나서 좀 안전하게 가져오고 싶어가지고 휴지를 구겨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계란을, 잠시만요. 모래를 좀 떨궈내야지. 아씨, 모래가 너무, 와, 여기 진짜 이거 계란, 아니 여기 바다 모래 진짜 완전히 안 떨어져 지금. 와, 단단해. 아, 내가 지금 실수한 것 같네. 아이씨, 다시 해야겠네. 여기 모래가 너무 단단하고 좋아요. 이게 사질이 너무 좋아. 이번 시간에는 식수와 식량을 이제 조리하는 방법, 이것도 평소에 내가 구상하고 있었던 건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하고 해볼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지금 남아있는 물이 지금 2리터짜리 이게 전부예요. 이걸로 내일 모레까지 버텨야 됩니다. 근데 지금 물을 마셔야 되거든요. 저 한참 노가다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물도 구하고 식량 조리도 하고 일석이조를 하기 위해서 저기 바다 모래를 좀 퍼왔는데, 안에서 물을 좀 빼내니까 너무 단단하네. 일단은 이렇게 놓고 계란을 6개를 놓을게요. 계란 10개짜리 가져오다가 하나를 깼어요. 패킹하다가. 그래서 좀 안전하게 가져오자 라는 생각에서 6개만 가져왔습니다. 아까 이거 뺐던 바닷모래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 모래는 좀 젖었어요. 바닷물이죠. 이렇게 하면 맥반석 계란 구이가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가운데 물컵을 놓는 거예요. 어디 갔어? 물컵은 모래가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어서 조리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뚜껑에 볼록 튀어나온 요 부분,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 볼트 박혀 있는 부분, 이쪽으로 증기가 모이다가 가운데로 모여서 떨어져요. 딱 좋습니다. 그러면은 계란은 계란대로 있고 모였던 증기가 떨어지면서 식수까지 같이 얻을 수 있는 거죠. 일석이조예요. 야생 상황에서는 뭐든지 한 번에 두 가지를 할 수 있도록, 두 가지 성취를, 두 가지 이상을 <laughs> 얻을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에너지 소모도 적고, 거기에서 다른 탈출을 위한 어떤 활동을 더 집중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아직 타프를 안 쳤어요. 지금 불을 지펴야지요. 아무튼 불을 지피고, 지금 현재 지금 불을 피우고 있는데요. 나무들이 지금 젖은 상태예요. 그래서 상당히 불 피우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지금 연료를 안 가져와 가지고, 이 불 붙지 않으면 오늘 진짜 밤에 난감합니다. 그래서 장작은 좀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 이 근처에 이렇게 다 젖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메인 불이 이제 활활 타오르면서 젖어 있는 장작도 다 건조시키기를 바라고, 지금 틈나는 대로 여기는 나무들을 톱질을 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땔감을 조달을 해야 되는데 땔감은 많아요. 그래서 땔감이고 다 여기도 이 정도 통나무면은 하루 버틸 수 있을 건데, 관건은 역시 톱질이죠. 이게 뭐 사나무인데도 이게 톱질하는데, 톱 힘들어. 아무튼 젖은 나무. 그리고 오늘 좀 습도가 좀 있어요. 안개가 좀 있고. 지금 불 때문에 좀 오늘 좀 고생을 할 것 같습니다.
이런 널판지 판때기 같은 거 되도록이면 안 쓰고 이렇게 구조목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저런 용도로다가 지금 쓰고 있거든요. 아, 진짜 불 안 붙으면 여기 바닥에 대나무가 이제 불이 잘 붙어요. 젖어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저런 나무들보단 화력도 좋고, 그래서 지금부터 대나무를 한번 쪼개서 불을 붙여봐야겠네. 예. 아이고, 우여곡절 끝에 불을 붙였습니다. 지금. 장작을 다 초핑과 바토닝으로 쪼개서 이렇게 놓고, 지금 이제 드디어 계란과 물컵 아까 그대로 해가지고 지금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게 다 탈 동안 저는 또 계속 저 끌고 온 장작이 있거든요. 장작을 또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정착이 되는데 전자식으로 정착할 때 일본의 여러 가지 또 발명가들도 한몫했더라고요.
아, 장작 만드는 게 상당히 고됩니다. 고대.
그래요? 뭐 다카야나기 겐지로라든가 이 사람이 이제 세계 최초로 전자식 기법이 적용된 브라운관 텔레비전을 발명을 하거든요.
예.
발명까지는 하지만 그것을 실제로 잘 써먹은 사람들은 이제 미국과 또 영국 사람들이거든요.
불을 아주
그래서 1936년 BBC에서 최초의 브라운관 텔레비전의 방송 기술이 다 개발이 되면서
잘 붙고 있어요. 좀 그래서 바토닝을.
오.
이게 표준이 됩니다. 그래서 브라운관용 TV 방송이 이제 결과적으로는 이제 나중에 모든 TV 기술의 기준이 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브라운관 얘기 나와서 얘기 드리는데 이건 좀 이따 얘기해 드리겠다.
네. 예.
하여간 얘기 먼저 해주세요.
예.
예.
뭐 계속 얘기를 가지고 좀 해보면 실제로 그 이제 텔레비전 방송을 제일 먼저 시작한 나라를 얘기를 좀 해볼게요.
예. 예.
텔레비전 방송을 제일 먼저 시작한 나라는 독일이었어요.
오, 의외네요, 또.
그러니까 재밌는 것은 BBC가
아,
예.
기술이나 이런 것들은 기준을 먼저 만들잖아요.
날이
예.
그런데 방송을 정기적으로 시작한 나라는 독일이 먼저였어요.
더운 날이 아니야, 추운 날이 아니야. 이렇게 움직이니까
오.
독일이 1935년에 일주일에 3일간 매일 1시간 반씩 방송을 내보냈는데 왜 그랬을까요? 왜 이렇게 서둘렀을까요?
아,
좀 이따 지치네요, 지쳐.
제
뭐 아주 비슷하긴 하지만
땀이 막 보이잖아요.
예.
저 땀 흘리는 거.
히틀러를 상징.
아, 나치스. 예.
그러니까 참 재미난 건데 이따가 얘기하지만
여기도
예.
독재 정권 때문에 TV 기술이 굉장히
바다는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아,
바다는 상당히 아름다워요.
그렇군요. 실제로 그 TV라고 하는 것이 그 철학적으로 보면은 눈에
예.
자월도 들렸다가 오는데,
영상을
딴 생각을 못 하잖아요. 이거는
승봉도까지 단 2시간 걸렸고요.
중요한 게 꿈처럼 생각했던 어떤 장면이 눈앞에 펼쳐지는 거거든요.
승봉도에서 오는데 한 10분?
굉장히 신기한 거예요.
10분 조금 넘게 하는데,
그렇죠. 소리가 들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 사람들한테 눈앞에 상으로 딱 뭔가가 보여준다는 거는 굉장한 몰입도와 굉장한 또 흥미를 갖다가 가져오게 하고 그리고 마술과 같은
지금 계속 불은 타고 열은 가해지고 계란은 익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거였어요.
예.
그래서 그 마술 격차가 그렇게 크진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우 더워. 아, 이제 좀 꺼내 봐야겠어요.
예.
어쨌든 컬러 TV를 이제 첫 번을 보고 싶다면 근데 처음에는 판매가 안 되는 게 너무 값이 비싸고 상태도 좋지 않고 칼라 텔레비 방송 자체도 많이 안 했단 말이에요.
좀 뜨거워. 근데 예, 여기 수증기가 모여져 있죠. 예. 이게 생각대로 잘 모이지는 않았는데 다시 뚝뚝 떨어지고 그래서 지금 이 컵 안에 모여 있는 게 지금 이제 마실 수 있는, 예,
그러다 없죠. 그러다가 이제 멀티TV가 1960년에 멀티TV가 디즈니의 재미있는 세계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컬러로 송출을 하기 시작합니다.
뜨겁네.
그러면서 이제 컬러 TV가 조금씩 부각이 되기 시작했고, 그래서 한국에서 TV 통해서 이걸 했었어요?
이제 증류돼서 정수된, 증류돼서 정수된, 수증기 증류된 물이고요.
네, 맞습니다.
안에
한국에서
부산에서부터 해가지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실제로 일본에서 1960년 9월 10일에 전격적으로 컬러 방송을 시작했어요.
계란을 한번 꺼내 볼게요. 네.
오. 말씀하신 대로 도쿄올림픽을 준비하기 위해서 컬러 TV를 등장을 시키는 겁니다.
상당히 뜨겁네.
그리고 사실 컬러 TV가 이제 본격적으로 모든 TV를 대체하기 시작하는 게 1970년대 이후서부터인데 네덜란드에서 필립스라고 하는 회사가 필립스가 나와가지고 순간 수랑 방식 브라운관이라는 걸 만드는데 이게 예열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안에다가 담아서 다시 바닷물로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방법을 뭐라고 해야 되나?
화성 연쇄살인사건 피의자 이춘재가 살해했다는 화성 실종 초등생의 유골 수색 작업과 관련해 경찰이 오늘 본격적인 발굴 작업에 나섰습니다.
잘 됐어요. 계란이 아주 잘 삶아졌습니다. 6개를 했는데 하나는 먹고 지금 5개는 모래 씻고 좀 바닷물에 좀 열 좀 식히고
경기 남부지방경찰청은 오늘 오전부터 경기도 화성시의 한 공원에서 실종 당시 초등학교 2학년이었던 8살 김모양의 유골 발굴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져왔습니다. 한번 깨먹어 볼게요.
어제 지표 투과 레이더 장치와 금속 탐지기 등을 동원해 수색 작업을 벌인 경찰은 오늘은 흙을 파내려가는 방식으로 본격적인 발굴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소리 봐. 아, 이거를 내가 좀 성급했어요.
이 공원 일대는 김양이 실종 당시 입고 있던 치마와 메고 있던 책가방 등 유류품들이 발견된 야산이 있는 곳입니다.
더 좀 오래 좀 수증기 좀 증발시키고 그러면 그거 됐을 텐데, 그거 구운 이 맥반석 계란 뭐 그렇게 그런 형태로 돼야 되는데 아주 잘 됐습니다.
오늘 새벽 3시쯤 부산 사하구의 한 빌라 주차장에서 20대 A씨가 몰던 승용차가 주차 차량 3대를 잇따라 들이받았습니다.
그냥 물에다 삶은 거랑 진배 없어요. 똑같아요. 뭐야?
사고 당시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95%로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경찰은 A씨가 대리운전으로 집 근처까지 온 뒤 직접 주차를 하려고 운전대를 잡았다가 사고를 낸 것으로 보고 A씨를 형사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현직 경찰관이 길 가던 남녀의 뒷모습을 불법 촬영한 혐의로 입건돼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아, 목매.
서울 송파경찰서는 자서 소속 A 경장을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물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제 들어왔다가 나갈 때 이제 새벽에 나갈 거거든요. 새벽에
A 경장은 어제 새벽 서울 송파구에서 길을 걷던 남녀를 뒤따라가 뒷모습을 휴대전화로 불법 촬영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 이제 갯바위서부터, 갯바위도 약간 형성이 됐더라고요. 아, 매워, 진짜 눈 매워.
돌 암벽 가까이 붙였는데 연기가
토요일인 오늘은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서쪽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 연무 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미세먼지 농도는 대전과 세종, 충북 그리고 광주와 전북, 제주에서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닥불이 펴지니까 연기가 이렇게 오는 거야. 아우, 눈.
내륙과 산간 지방은 밤이 되면서 기온이 떨어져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깨끗한 동풍이 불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보통 수준을 되찾겠습니다.
이제는 잠자리 이제 타프 하고 이제 바닥에 매트 하고,
서울의 현재 기온은 18.1도입니다.
밤에 기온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는 그거에 대비를 좀 해야겠어요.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재홍이었습니다. 지금까지 4시.
재밌네.